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투데이 강원입니다. 수능일인 오늘 잠시 뒤면 이제 시험이 시작됩니다. 일찍 집을 나선 수험생들이 시험장으로 속속 도착하고 있는데요. 춘천고등학교 앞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도균 기자, 현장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네, 지금 시각은 오전 일곱 시 이십오 분입니다. 시험 시간이 다가오면서 수험생들이 하나 둘 늘어나고 있습니다. 팔 도 안팎의 쌀쌀한 날씨 속에 후배들은 준비한 모든 것을 쏟아내라면서 열띤 응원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수험생들은 여덟 시 십 분까지 반드시 시험 장소에 도착해야 합니다. 휴대전화와 스마트 기기, 전자시계는 반입할 수 없다는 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행히 수능 한파는 없습니다. 현재 춘천과 원주는 팔 도, 강릉은 십 도로 평년 기온보다 높습니다. 한낮에는 십칠 도까지 오르기 때문에 얇은 옷을 여러 겹 겹쳐 입는 것이 좋습니다. 오후에는 비 소식이 있어 우산도 하나 챙겨야 합니다. 출근길 교통 혼잡을 막고 질서 유지를 위해 경찰 인력 천 명이 투입됐고 관공서와 공공기관, 은행 등은 출근 시간이 열 시로 늦춰졌습니다. 오늘 강원도에서는 사십사 개 시험장에서 만 구천칠십사 명의 수험생이 수능을 치릅니다. 의대 증원 이후 처음 치러지는 이번 수능에서는 전국적으로는 응시 졸업생 규모가 이십일 년 만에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강원 지역은 작년보다 재학생과 졸업생 응시자가 모두 줄어 전체 수험생 수가 이백오 명 감소했습니다. 조금 뒤 여덟 시 사십 분 국어 시험을 시작으로 오후 한 시 십 분부터는 이십오 분 동안 영어 영역 듣기 평가가 진행됩니다. 이때 시험장 주변을 지나시는 분들은 소음이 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시험 종료 시각은 오후 네 시 삼십칠 분, 제이 외국어와 한문을 선택한 수험생은 오후 다섯 시 사십오 분입니다. 지금까지 춘천고등학교에서 MBC 뉴스 김도균입니다.
첨단 바이오 기술에 농업 분야를 접목한 것을 그린 바이오라고 부릅니다. 강원도가 강릉과 평창, 춘천의 바이오 산업을 연결하는 그린 바이오 산업 활성화를 추진하고 있는데 내년부터 사업이 빠르게 추진될 전망입니다. 김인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원도는 백두대간과 동해를 끼고 있는 천연물 자원의 보고입니다. 여기에 철도, 도로, 항만 등 교통망이 빠르게 확충되고 있어 주요 거점 간의 이동 시간이 줄어든 것은 물론 수출 인프라도 갖춰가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강원도는 그린바이오 산업 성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최근 강릉 천연물 바이오 국가산업단지가 기회발전특구로 지정된 데 이어 내년에 서울대학교 평창 캠퍼스에 그린바이오 벤처 캠퍼스 개발, 천연물 전주기 표준화 허브센터 구축을 연이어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그린바이오 벤처 캠퍼스를 내년 삼월에 착공해서 본격적으로 창업기업을 육성하겠습니다. 그리고 강릉에 조성 중인 천연물 소재 전주기 표준화 허브는 내년 구월에 착공해서 강릉을 천연물 산업의 중심지로 만들겠습니다.
키스트 강릉 천연물연구소는 최근 십여 년 동안의 연구개발 실적을 토대로 이천삼십삼 년까지 천연물 유래 신약을 개발하겠다는 계획을 내놨습니다. 키스트가 발굴한 천연물에서 특정 약효를 가진 성분을 조합한 뒤 스마트팜 재배 기술을 활용해 극대화하면 이를 약이나 건강기능식품으로 다양하게 개발할 수 있는 겁니다.
요소 기술을 그동안에 확보해놨고 그다음에 그 요소 기술들을 합쳐서 결국은 건강기능식품이든 궁극적으로는 저희의 목표인 신약을 향해서 통합 실증하고자 하는 것이.
강원도는 춘천의 바이오 산업단지와 강릉의 천연물 바이오 국가산업단지, 평창의 그린바이오 캠퍼스를 삼각축으로 연결해 대한민국 바이오 산업 지도를 바꿀 강원형 그린바이오 산업 성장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인천, 송도, 대전, 대덕과 함께 우리도 삼각 벨트의 한 축을 이루게 되고요. 이것으로서 어, 글로벌 어, 미국 보스턴이나 일본과도 손을 잡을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되게 되는 겁니다.
강원도의 강점인 천연물과 농업을 활용한 그린바이오 산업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인성입니다.
원주시와 충남 아산시, 경북 구미시가 합동으로 특례시 지정 기준을 개정해달라고 행정안전부에 공식 건의했습니다. 지난해 칠월 시행된 지방분권 균형발전법에 따르면 인구 삼십만 이상, 면적 천 제곱킬로미터 이상인 지방자치단체는 인구 오십만 이상 대도시로 보고 행정구 설치가 가능해지는 등 지방자치 권한이 강화됩니다. 원주시와 아산시, 구미시의 경우 인구는 삼십만 이상이지만 면적이 작아 특례시 지정을 받지 못하고 있는 만큼 면적 기준을 천 제곱킬로미터에서 오백 제곱킬로미터로 하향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한편 송기헌, 박정하 국회의원도 관련 법률 개정안을 공동 발의하면서 특례시 지정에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교제하던 동료 여성 군무원을 살해한 뒤 시신을 훼손하고 화천 북한강에 유기한 현역 군장교 서른여덟 살 양광준의 신상 정보가 공개됐습니다. 강원경찰청은 어제 누리집에 양광준의 이름과 나이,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양광준은 경기도 과천에 있는 국군 사이버작전사령부 소속 중령 진급 예정자로 지난달 말 서울 송파구 산하 부대로 전근 발령을 받았고 피해 여성은 같은 부대에 근무했던 임기제 근무원으로 밝혀졌습니다.
유부남인 양광준은 비-, 미혼인 피해 여성과 교제하던 중 연인관계 유지가 어렵다고 생각해 범행을 저지른 뒤 살해 은폐를 시도하는 등 계획 범죄 성향을 나타냈습니다. 포항에서 삼척까지 동해선 철도가 십이월 삼십일일 개통할 예정입니다. 코레일 등에 따르면 일 단계 구간인 포항 영덕에 이어 이 단계 구간인 영덕 삼척 간 동해선 철도 백육십육 킬로미터 노선이 모두 완공돼 십이월 삼십일일 개통할 예정입니다. 이로써 약 삼백칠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부산 부전에서 강릉까지 동해축 철도망이 뚫려 아이티엑스 마음 기준으로 세 시간 오십 분, 케이티엑스 이음 기준으로 두 시간 삼십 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오는 십이월 이십일일 서울에서 원주를 거쳐 부산까지 이어지는 중앙선 케이티엑스 이음이 개통합니다. 현재 원주에서 안동 구간이 이미 개통됐고 이번에 경북 구간이 신규 개통해 동해선과 만나 부산으로 이어집니다. 평창에서 이천이십오 년 세계올림픽 도시연맹 총회가 열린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이천십팔 동계올림픽과 이천이십사 동계청소년올림픽에 이어 올림픽 도시 평창의 위상을 다시 한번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윤하은 기자입니다.
Olympic legacy stakeholders demonstrate stakeholders responded to this to welcome representatives of The Executive Committee decided to award the twenty twenty-five summit to Seoul and Pyeongchang.
평창군이 이천이십오 년 세계올림픽 도시연맹 총회 유치에 성공했습니다.
All of you Korean colleagues who have joined us Hall, Mayor of Salt Lake City, and Adrian Schwinn.
세계올림픽 도시연맹은 평창을 비롯해 스위스 로잔, 프랑스 파리 등 올림픽 개최 도시와 개최 예정 도시 오십 곳이 회원으로 가입돼 활동하고 있으며 국제올림픽위원회 아이오씨의 인증을 받은 연합단체입니다. 평창은 이천십팔 동계올림픽에 이어 올해 이공이사 강원 동계청소년올림픽까지 성공적으로 치른 경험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세계올림픽도시연맹 총회 유치에도 성공하면서 국제무대에서 평창을 각인시킬 기회를 또 얻게 됐습니다. 평창이 이처럼 총회 유치에 공을 들인 건 올림픽 도시라는 브랜드 가치를 더욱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Mayor continued jointly with the Paris in twenty twenty-three and have joined Hall, Mayor of Salt Lake City, and Adrian Schwindel to welcome representatives of Gold Coast and
다섯 개 대륙, 스물다섯 개 나라, 쉰 개 올림픽 도시 관계자와 스포츠 전문가들이 모여 올림픽 가치 확산과 지속적인 도시 발전 등을 논의하고 협력을 모색하는 자리인 만큼 다시 한번 평창이 올림픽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고 도시 발전 동력으로 삼고 있는지, 문화 자산, 자연환경 등 잠재력은 어떠한지 세계에 보여줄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과 이공이사 강원 동계청소년 올림픽에 이어 평창이 다시 한번 국제 스포츠의 중심으로 주목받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또 서울시, 전라북도 등이 이천삼십육 년 하계올림픽 유치를 잇따라 선언하고 나선 상황에서 올림픽 관계자가 참석하는 총회가 평창에서 열린다면 한국의 올림픽 도전 의사를 전 세계에 알리는 기회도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올림픽 시설 활용에 고심하고 있는 강원도와 평창 지역 주민들은 곳곳에 환영 현수막을 걸고 지역 발전의 발판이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총회 유치를 계기로 국내에 방문객이 꾸준히 대관령을 찾기를 바라고 또 올림픽 유사한 시설들을 더욱 활성화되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올림픽 도시 평창에 대한 관심과 열기가 식지 않도록 도시 브랜드와 가치를 올리려는 노력이 성과로 나타나면서 모처럼 지역사회에 기대와 활기를 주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하은입니다.
신경호 교육감이 전교조와의 충돌 과정에서 다쳐 입원한 지 십삼 일 만인 어제 업무에 복귀했습니다. 신 교육감은 완전히 회복된 것은 아니지만 의료진과 협의해 통원 치료를 결정했다며 전교조와의 갈등에 대해서는 수능 이후 입장을 밝히겠다고 말했습니다. 신 교육감은 교육감실로 향하다 허리 통증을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전교조 강원지부는 신교육감 출근길에 단체협약 효력 상실 선언을 규탄하는 피켓 시위를 벌였습니다. 강원도가 이천이십오 년 고향사랑기부제 답례품 공급 업체를 공개 모집합니다. 현재 강원도의 계약 답례품 업체는 모두 백십구 곳으로 강원도는 도내 사업장을 두고 답례품을 안정적으로 생산하고 배송할 수 있는 업체 가운데 농수축 임특산물, 미술품, 공산품, 도내 자원활용 관광상품 등 여섯 가지 항목에서 업체를 선정할 계획입니다. 접수는 오는 이십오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로 방문 또는 우편으로 가능합니다. 한편 내년부터는 고향사랑 기부금 한도액이 현재 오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으로 대폭 상향 조정됩니다. 강원에프씨 윤정환 감독과 양민혁 선수가 시월에 감독상과 선수상을 수상했습니다. 한국 프로축구연맹은 시월에 열린 세 경기에서 모두 승리하며 승점 구 점을 쓸어 담은 강원에프씨 윤정환 감독의 시월 플렉스 이달의 감독상을 수여한다고 밝혔습니다. 윤 감독은 지난 오월과 칠월에도 감독상을 받아 이천십삼 년 감독상 신설 이후 한 시즌에서 삼 회 수상을 한 최초의 감독이 됐습니다. 양민혁 선수는 시월 세 경기에서 내내 구십 분 풀타임을 소화해 두 골과 도움 한 개를 달성해 K리그 영플레이어상을 수상했습니다. 양 선수는 개인 통산 다섯 번째 수상을 달성해 역대 최다 수상을 기록했습니다.
영랑호 부교 철거 문제와 관련해 속초시의회 공청회를 반대해오던 속초 고성 양양환경운동연합이 오는 이십육 일 예정된 공청회에 참석하기로 했습니다. 속초 고성 양양환경운동연합은 부교 철거를 위한 빠른 절차 이행을 위해 공청회에 참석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도 재판이 진행되던 중에는 공청회를 열지 않던 속초시의회가 법원에서 철거 명령이 내려지자 공청회 개최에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다며 공청회가 부교 철거에 시간 끌기용으로 작용하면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원주 캠프롱 문화체육공원에 있는 옛 미군 볼링장 건물이 가상현실과 증강현실 기술을 이용한 스포츠 체험관으로 거듭납니다. 원주시는 이십육억 육천만 원을 들여 연면적 팔백육십 제곱미터의 태장 문화체육복합센터를 내년 하반기까지 완공할 예정으로 가상현실, 브이알 기술을 이용해 암벽 등반 등 일상에서 접하기 어려운 스포츠를 체험할 수 있도록 꾸밀 예정입니다. 또 증강현실, 에이알 기술로 실제 공간을 구현해서 그 안에서 신체 활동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든다는 계획입니다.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강원소방지부가 어제 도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소방안전교부세 유지를 촉구했습니다. 특히 소방 예산의 큰 부분을 차지하는 소방안전세 교부세 중 일부 조항이 폐지를 앞두고 있다며 소방공무원의 안전을 위한 법제화를 요구했습니다. 현행 소방안전교부세는 담배세 칠십오 퍼센트 이상을 소방 분야에 투입한다는 내용을 일몰 특례 조항으로 두고 있어 이 조항이 폐지되는 올해 말부터는 소방 재정이 축소될 거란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 공공기관 기록관리평가에서 강원도 내 교육지원청 평균 점수가 전국에서 네 번째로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도 열일곱 개 교육지원청의 평균 점수는 칠십사 점 일 점으로 오십이 점 칠 점으로 최하위를 기록한 전남을 비롯해 경기도, 경상북도 다음으로 낮은 점수입니다. 최고 등급인 가등급을 받은 곳은 강원도 교육청 본청과 강릉교육지원청뿐이었고 고성과 양구, 태백 등이 최하 등급인 마등급, 인제가 라등급으로 낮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원주와 평창은 나등급으로 대체로 우수하다는 결과를 얻었고 영월과 횡성은 다등급을 받았습니다. 삼척시가 국토교통부와 사단법인 도시재생산업진흥협회 등에서 공동 주최하는 이천이십오 대한민국 도시지역혁신 산업박람회 개최지로 최종 선정됐습니다. 차기 개최지는 지난달 이십팔 일부터 다음 달 팔 일까지 공모심사를 거쳐 결정됐으며 내년도 산업박람회는 삼척 정라지구 도시재생사업 부지에서 구월에서 시월 중에 열릴 예정입니다. 도시지역혁신 산업박람회는 도시재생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고 기술과 산업, 정책 등의 정보를 공유하는 자리로 마련됩니다. 강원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